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머지마인 골드러쉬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머지마인 골드러쉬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일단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처음에 게임을 키면은 바로 이 화면이 나옵니다. 튜토리얼인 것 같죠? 뭔가 유닛을 이렇게 소환을 해가지고 합쳐가지고 합치면 이제 돈을 주는 것 같아요. 지금 6.308A 얻었습니다. 방금 합체해서 얻은 광부인가요? 이거? 광부를 갖다가 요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하면은 알아서 이렇게 <laughs> 돈을 벌고 있습니다. 뭔 선물 상자가 이렇게 떴냐? 프리? 바로다가 공짜 하나 얻었습니다. 뭔가 또 이렇게 상자가 뜨고 또 하나 받고 스피드 2배 상자 또 나왔어요. 아, 이거는 이제 광고 보면은 뭐 돈 주는 건데 지금은 그냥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광고 볼 필요가 없다. 바로다가 또 받기, 바로다가 합체, 바로다가 올려놓기. 상자가 되게 자주 뜨네요. 이 게임 또 떴어. 아, 광고 보면 레벨 3짜리를 그냥 준다고 하는데 안 봐. 귀찮아. 상자 또 나왔고 뭐가 이렇게 자꾸 나오냐? 이 밑에 광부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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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뭔가 이제 또 간만에 하는 합체 게임이네요. 아마 이제 미니카 키우기 이후로 하는 합체 게임인 것 같아요. 뭔가 룰렛을 돌리라고 이렇게 또 나왔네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돈 곱하기 3배 5분 동안. 자, 다음은 5단계 드릴을 갖고 있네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또 합체, 합체, 합체. 뭐 아직까진 게임 나쁘지 않네요. 자, 이렇게 또 만들어가지고 4단계끼리 합치고 5단계끼리 합치면은 6단계가 나왔습니다. 이건 또 뭐야? 웬 기차 버튼을 누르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누르면은 골드러쉬? 이게 뭐죠? 터치해야 되나? 터치하는 게 아니고 지 혼자 알아서 이렇게 돈을 버네요. 이제 열차가 지나가면서. 아니 뭐야, 잠깐만. 돈을 무슨 이거 B라고 적은 건가? 이거 끄면은 와! 돈 오지게 들어왔습니다. 바로다가 또 생성 생성. 아니 여기 밑에 자세히 보면은 이 다음 거 이거 뭐야, 눌러도 반응이 없네. 이걸로 어떻게 바꾸죠? 한 번에 소환하는 거 아니야 이거? 더보기는 뭐야? 아, 더보기는 이제 뭐랄까, 도감이죠, 도감. 광부의 도감 어디까지 있나 이거. 이런 것도 한번 봐줘야. 에이, 59단계까지 있는데 이 59단계를 만들기 위해서 레벨 1짜리 광부가 몇 명이나 필요할까요, <laughs> 과연? 이런 것도 계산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아니, 굉장합니다 진짜. 상자가 자꾸 나오는데 이거 계속 광고 보라고 나오네요. 이런 게임은 또 광고 제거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거 근데 뭐 굳이 돈 벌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돈이 너무 많아, 골드러시 때문에. 그냥 계속해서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새로운 광부 구매 2단계 만들 수 있다. 그렇지, 이거 2단계 바꿔가지고, 와, 요걸로 갖다가 이제 계속해서 또 광고 만들면은 아까보다 훨씬 빠르게 만들 수가 있죠. 이거 잘하면 오늘 끝까지 못 깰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다 합체해준 다음에 7단계 하나 또 만들었고, 요렇게 이렇게 쓱 합체하면 8단계. 그리고 이게 만들 때마다 돈을 엄청나게 많이 줘요. 한 번에 보시다시피 굳이 돈 벌 필요가 없는데 3단계를 만들 수가 있네. 와, 이거 다음 단계 이제 만들 때마다 뭐랄까, 광부가 그냥 하나씩 추가가 되네. 바로다가 또 3단계 이렇게 만들면서 합체하고. 이 게임 너무 쉬운데? 잠깐만, 골드러쉬 한 번 더 하려면은 116분이나 기다려야 돼? 이건 망했다. 하긴 저런 거 계속하면은 사기지 그냥. 오케이, 8단계 하나 만들었고 8단계끼리 또 이렇게 쓱 합체해가지고 9단계. 그러면 이제 4단계 광부를 한 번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어떻게 캐냐? 오, 잘 봤고요. 4단계 광부 이렇게 만들고, 광고 보고 이거 돈 받아야겠다. 엄청 많이 주네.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돈 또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바로다가 또 합체. 아, 이건 뭐 굳이 뭐랄까, 현질할 필요가 없는데요? 아니 잠깐만, 근데 이 게임 현질하는 거 있나요? 하면서 9단계 바로 만들어서 합체. 빨간색 로버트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5단계 생성 가능하고, 이렇게 빨간색 올려놓으면 잘 봤고요. 아니 잠깐만, 계속 이것만 반복해야 되잖아 지금 보니까. 아, 이거 현질 좀 없냐? 일단 이건 도감이고, 아, 이 게임 현질 없구나. <laughs> 아니 뭐 없어도 딱히 상관없을 것 같네요 이 게임은. 바로다가 5단계 이렇게 만들고, 이거 약간 저번에 썼던 무한의 농장인가? 그 게임이 생각나네요. 자, 빠르게 10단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10단계 만들었고 바로다가 합체하면은 11단계. 오! 이거 약간 스타크래프트의 질럿 닮았어요. 채광 어떻게 하나 한번 볼게요. 자, 과연? 오호, 진짜 질럿이었네. 하면서 이제 6단계를 한 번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11단계 하나 만들었고 질럿끼리 합체하면은 검은색 질럿 나왔어요. 하면서 7단계 언락되고, 오케이, 12단계 만들었고 검은 질럿끼리 합체하면은 과연? 와? 뭔가 몸 좋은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채광 어떻게 하죠? 그냥 내려 찍어버리네요. <laughs> 오케이, 13단계 만들었고 합체하면은 또 아저씨. 14단계 만들었고 합체, 크리링 나왔네요. <laughs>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이 중간중간에 돈을 주는 광고 이 상자에서 되게 자주 뜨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봐야 돼. 왜냐하면 돈이 무한대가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돈을 축적을 해놔야 됩니다. 하면서 크리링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합체 벌써 16단계까지 만들었습니다. 다른 합체 게임 같았으면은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오래 걸렸을 텐데 굉장히 빠른 속도예요. 이거 진짜 끝까지 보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16단계 만들었고 17단계 완성. 와, 파워레인저다. 이거 파워레인저. 채광 어떻게 하죠? 땅에다가 총 쏘네요. 오케이, 17단계 만들었고 다음은 또 파워레인저. 이거 파워레인저 시리즈별로 다 나오겠네, 딱 보니까. 자, 다음은 뭐야, 파워레인저 아니네? <laughs> 내 예상이 비껴나가다니. 자, 다음은 웬 국왕이 나왔네요. 20단계예요 벌써. 자, 다음은 마법사. 자, 근데 이제 또 슬슬 문제가 <laughs> 생겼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광부 하나 만드는데 돈이 꽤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냥 하지 말고 돈을 벌면서 해야 됩니다. 오케이, 21단계 하나 만들었고 요것은 합체. 오, 초록색 마법사. 마법사인가? 뭔가 나왔어요. 오케이, 22단계 만들었고 바로다가 합체. 와, 골렘 나왔습니다. 자, 골렘 다음에는 흑골렘. 흑골렘 다음에는 에? 웬 애기가 나왔는데요? 스모 선수야 뭐야? 누구세요? 흙 먹는 애기네요. 애기 다음에는 왕애기. 애기는 커도 애기네요. 왕애기 다음에는 로버트. 와, 이제부터는 진짜 돈 벌어야 돼. 지금 보시다시피 하나 소환하는데 20B나 필요해요. 돈 진짜 많이 필요한 거죠. 아, 돈 딸려서 못 만들어요. <laughs> 돈 벌자 얘들아. 이렇게 쓱 갔다가 룰렛을 한번 돌려줍시다. 골드 획득량이 증가하기 때문이죠. 돌려 돌려 돌림판. 아, 2배 나왔네. 이제 5분 동안 2배로 벌긴 하는데, 아, 이건 진짜 광고가 짱이네. 그냥 돈을 너무 찔끔찔끔 버는데? 광고 보면 한꺼번에 이만큼이나 주는데 이건 광고를 볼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바로다가 로버트끼리 합체해주면은 로버트. 어떻게든 30단계까지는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아유, 될련가 모르겠네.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 뭔가 좀 애매합니다. 저는 이 상태로 광고가 뜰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네요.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광고 봐서 애기 하나 만들었습니다. 야, 이 광고도 은근 꿀이네. 생각보다 잘 나오거든요. 이거 지금 하나하나 사는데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것도 광고 무조건 봐야 돼. 와, 광고 봐가지고 드디어 로봇끼리 합체합니다. 또. 자, 과연!
또 로보트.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이제부터는 이 돈 주는 광고도 크게 의미가 없네요. 왜냐하면은 이거 한번 구입하는데 83B나 필요한데 이렇게 쓱 사버리면은 벌써 돈이 반이나 줄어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은 단계에 맞지 않는 돈을 주네요. 좀 더 줘야 되는데 너무 조금 주네요. 아, 근데 이 게임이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너무 광고만 보게 만들어놨다, 게임이. 지금 이 캐릭터 녀석들이 돈 버는 게 뭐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니고, 이거 봐, 이런 식으로 그냥 광고 뜨면 무조건 봐야 돼. 결론은 뭐냐면은 광고 게임이야, 이거는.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이 게임을 해보시면은 알겠지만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하면서 드디어 와, 30단계 만들었습니다. 와, 이건 좀 간지나는데? 잠깐만, 30단계면은 어디까지 왔냐면은 앞으로 여기서부터 이만큼 남았네. 와, 엄청 많이 남았네. <laughs> 이거 내가 봤을 때 랭킹 있으면 내가 1등인데? 왜냐하면은 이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니까 30단계까지 만든 사람은 없을 것 같아, 왠지. 이 굉장히 노가다이기 때문에 저처럼 광고 많이 본 거 아니면은 여기까지 도달하는 거 조금 힘들 겁니다. 자, 드디어 31단계 만들었습니다. 뭐야, 미라가 나왔네요. 미라는 채광을 요렇게 하네요. 뭐랄까, 뭐 이상한 거 뵀는데요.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사실 이 게임 좀 질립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하는 게 똑같아. 컨텐츠가 별로 없습니다, 이 게임이. 이제 이 게임에서 하는 것은 광부를 이런 식으로 올려놔가지고 돈을 번다라든지, 아니면은 광부를 이렇게 소환을 해가지고 합체를 해가지고 높은 단계의 광부를 만든다라든지, 아니면은 광고를 본다라든지. 약간 사실 게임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은 게임 반 광고 반. 그만큼 이제 광고를 많이 봤다는 소린데, 사실상 광고를 안 보면은 플레이가 굉장히 <laughs> 힘든 게임이에요. 머지마인 골드러쉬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현질이 없어서 아쉽네요. 비비염.